뭐 안 오고 싶은가 본데?
따봉. 형 두 명을 버렸습니다. 아, 온다, 온다, 그거 온다, 그거 온다.
감속, 감속, 감속. 아니, 아니 형 여기 여기 뭐 있어. 조심 조심. 나, 나 방금 막판 십 분에 모든 진기가 다 빨렸어.
저도 토할 것 같아요.
진짜. 아, 그냥 그대로 올려버릴 거야 내가.
영어 미친놈.
아, 먹었지. 누가 노리나? 장가, 장가, 장가. 출발, 출발. 굿. 아침부터.
형 빨리 매달려요.
아, 지금부터 몸 풀어요, 빨리.
아, 아 물자.
아니, 발 뭐야, 이것도.
형이 있네.
아직도 청송한원 말랑카우 없지. 가서 보면 되지. 아, 민철이랑 당연히 못 찍었죠.
보시면 착용을 하셔도 무관합니다. 그렇게 하시고요. 오늘 복장은 속도 예선이 끝나고 리드 결승 전에 우리가 계측기도 준비해야 되고요. 그렇게 있고 리드 결승이 끝나게 되면 속도 결승이 이어.
예선 하나 완등했습니다.
빨리 가! 삼 초!
아, 이성규 선수 타임아웃 후반 종료하세요.
로나소.
남원 치악중학교 안녕하십니까.
판정에 따라 당당하게 엄숙히 임할 것을 엄숙히 선서합니다.
경북산악연맹 전무이사 정경화입니다. 선서.
선서 이천이십이 년 청송 썸머 전국 드라이
선수 대기
예탈하신 소감이 어떠세요?
노코멘트.
어디가 짜식아.
아, 그 올해 말에 민철이 형 이깁니다.
천천히 올라와, 천천히.
오, 뭐야?
자, 뒤로 한번 돌아보시고 사진 찍겠습니다. 뒤로도 한번 돌아보시고. 아, 그만 챙기세요. 이제 다른 사람도 가져가자.
뭐라고요?
그만하라니까.
아.
네.
오.
자, 뒤로 한번 보시고. 자, 스톱.
앞에서 어제 따왔대요. 형, 저 사과 먹고 싶어요.
뒤로 한번 사진 한번 찍겠습니다. 뒤로. 김장철 씨 뒤로 한번 보세요.
현석아, 형 사과 먹고 싶어.
예. 예.
아,
수영복 있어.
그 기념품 드리세요.
저도 스피드 해야 된다니까요, 형.
야, 웜업 하는 거지. 어.
민성아, 너 한번 하고, 하고 와라.
우리 기념품 사과 실컷 가지고 사과 즙도 받아서 오늘 맛있게 쌀다 세다.
빨리 가. 내가 옷 줄게. 내 옷 줄게. 아, 진짜 가위바위보 가서 진 사람 한 번만 갈래요?
아니, 야,
진짜.
자, 우리 꼬마 이거 이십 초 만에 한번 쏟아줘요.
너보다 우리가 더 손해가 크잖아.
이십 초 만에.
왜요? 어?
자, 올라가세요.
야, 우리는 전기가 지금 몇 개나 남았는데.
저도 스피드. 왜 자부하시죠?
울지 마.
자, 우리 선수 여러분들은 바로 이어서 계속 진행되는 예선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어, 진짜 몇 개를 담으신 거야?
<laughs> 무지개 담으셨어요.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우리 꿈나무입니다, 꿈나무. 예.
아, 잘한다. 유란이 누나 간대요, 유란이 누나.
아, 뭐야.
아유, 그만해. 아, 잘한다.
아!
아,
어?
세 명이. 다 담아! 다 가져가!
많이 가져오세요, 우리. 이상으로, 아, 우리 이벤트 오늘 경기를, 경기는 아니고 이제 마치도록.
저 오늘 스피드 결승.
현석아, 사과 먹고 싶어. 어떻게 예선 통과한 것 같습니까? 조우현 씨.
갔으면 좋겠는데 아마 턱걸이 아니면은 턱걸이로 올라갔거나 떨어졌거나 둘 중 하나일 것 같아.
성규 형 갔어? 형 갔어요?
탑이 없는데, 탑이 없는데.
어.
얘 탑이 없는데.
범준이 형 떨어졌네. 성규 형 때문에.
이걸 너무 못했네.
공동 우승으로 갔네.
이걸 너무 못했다. 에임을. 그지?
여우 일 등.
야, 성규 형 갔어.
아, 나 일 등이야?
자, 우리 두
그 위치랑.
준비 차렷.
이거 해볼까? 이걸 해볼까?
안 돼. 키더라고요.
맞아. 와, 와. 대박. 아니, 발을 찍고 있는 거 맞아?
심판위원장님.
가볍게 스피드 십육 강 올라갔습니다. 근데 걱정인 게 지금 베스트 초가 나왔거든요. 근데 이게 몇 판 안 나올 것 같아서, 그리고 바로 리드 결승도 있어가지고 살짝 힘이 빠진 것 같아요. 일단 곧 결승 격리를 들어갈 것 같아서 결승 치르고 뵙도록 하겠습니다.
준기야 왕등 가자! 이 wrapping 스프레이도 한번 뿌려야 돼. 왜 그래 너?
여기가 좀 좁은 것 같다.
형방에서 갈어. 형방에서 갈어.
대회 전날 와가지고 장비 튜닝하고 있는 이 국가대표 삼 인방을 어떻게 해야 됩니까?
나는 다 하고 왔어.
형 빼고의 삼 인방인데?
응. 칼상하실?
그건 하면 안 좋을 것 같아.
<laughs> 이게 그립이 맨손에 맞는 그립이 있고 장갑에 맞는 그립이 따로 있어.
응.
거기서부터 가면 돼.
잡아봐요.
네, 뭐.
어, 잡아봐.
아니 근데 고무가 어디 더 있죠?
여기? 응. 아니, 밑에 밑에.
어? 끊어졌어.
그 구멍 있어서 그래.
그러니까
이어서 붙여야지.
하나 조졌는데.
괜찮은 거야. 얘를 못 나가.
어, 나는
그 선수 등록이 안 돼가지고.
대회를 처음 나가기 시작해서 모든 대회 다 나간 거야.
근데 민철이 형은 몸의 힘이 그렇게 좋진 않아.
아, 아, 아. 맞다.
아, 하지 마요. 왜 그래요? 왜 저 대회 전날인데 힘 아껴야죠.
몸 푸는 거야.
오늘 네 개 풀어요. 자고 일어나면.
잘 자.
심한 말 하지 말고 빨리 가요. 조용히 방송물 먹더니 뭔가를 하려고 해요.
벌써 지금 그거잖아. 연예인병 조졌어.
내가 어? 내가 김민철인데 어?
연예인병 조졌어 지금.
어디? 아, 이번 방송으로 아이스클라이밍 좀 유명해졌으면 좋겠다. 진심.
또 없는 소리, 또 없는 소리.
유명해져도 진입장벽이 너무 높아서 못해요.
음.
이거.
아니, 그래도 지원이라 조금 더 어디서 관심을 좀 가졌으면 좋겠어.
아, 이 장비 자체가 없는데 지원 어떻게?
아, 그 뭐지? 스톤이나 이런.
희망, 희망회로 개놀리는데 <laughs> 개부정적인 말.
진심. 다른 어디 업체나 이런 데서 좀 관심을 가져줬으면 좋겠어.
업체에서 관심 가지고.